근데 이제 그게 이제 빙의굿이었어요. 근데 육 년 전에 저희 신아버지 살아계실 때 이제 저희 집에 와서 상담을 하는데, 여기 앉아서 상담을 하는데 베트남 분이세요.
음.
혀를
어.
이러는 거야. 근데 보니까 사령인 거예요.
음.
어? 뱀.
음.
이 여자가 코브라를 세 번 때려 죽인 거야. 가는 거 붙잡고 때려서 때리고 또 가는 거 붙잡고 때리고 가는 거 붙잡고 잡아가지고 죽여, 죽인 거야.
음.
근데 그게 코브라가 그게 사령이 돼서 몸에 씌어버린 거예요.
어.
이제 그 굿을 이제 하루 올라갔을 거 아니야. 우리가 산거리 이제 청배하고 있으면 여기 보면 없어져 있어. 어디가 있냐면은 작두대에서 그 햇빛 받으면서 또아리를 막 틀고 있어.
어.
그래가지고 밤 열한 시, 열두 시까지 했어요, 그거를.
어.
했는데 이제 뱀 사령이 이제 다 나갔지. 나가고 나서 이 여자가 정신이 바짝 든 거야. 근데 자기가 언제 그랬냐는 거야. 그게 되게 무서운 거거든요. 근데 어저께 굿을 한 게 그 여자분의 딸내미예요.